갑니다.
자, 대표님 어디 가시나요?
천호동에 오토바이 용품점이 있어서 거기 한번 구경 가려고 합니다.
네. 오토바이 용품은 뭐하러 자전거 하시는
이 자이버가 속도도 좀 나오고 그래서 <laughs> 아무래도 오토바이용 헬멧 쓰는 게 안전상 더 좋을 것 같아요.
자이버로 헬멧 사러 가기 콘텐츠인가요?
맞습니다.
아, 화이팅입니다.
<laughs> 파이팅, 도전!
그리고
자, 에코 모드로 출발합니다. 자이버가 에코 모드로 달리면 가속이 아주 부드럽습니다. 예, 하나도 안 무서워요. 혼자 막 갑자기 야성적으로 뛰쳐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현-, 있는데 에코 모드로 달리면 아주 안전합니다. 아, 너무 시원하다. 벌써 가을이에요, 가을. 이바이크 라이딩이네요. 어, 배가 고프네요. 진짜. 맨날 동네만 다니다가.
Take down, take down, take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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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Hundred girls to the world. Down, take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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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 down. So sweet, so easy on the eyes, but hideous on the inside. Whole life spreading lies, but you can't hide, baby. Nice try. I'm about to switch up this vibe. I finally open my eyes.
갑니다.
It's time to kick you straight back into the night. 'Cause I see your real face and it's ugly as sin. Time to put you in your place, 'cause you're rotten within. When your patterns start to show, it makes the hatred wanna grow out of my veins.
와, 방직도
I don't think you're ready for the takedown.
너무 이쁜데?
Break you into pieces in a world of pain. 'Cause you're all the same. Yeah, it's a takedown. A devil with no feelings don't deserve to live. It's so obvious.
에코 모드.
I'ma get you up and take you down. Take down. Take it down. Take down. It's a takedown, I'ma take you walk, you break down like what?
어디서 자이버예요?
It's a takedown, I'ma take you walk and it ain't gonna stop.
어, 더 가야 돼요.
정신을 놓고 날 짓밟고 칼을 You've been begging and crying, all of your dying, never miss my shot.
사백 미터.
When your pedals start to show, it makes the
어, 뭐, 뭐야. 뭐, 페달이 있으니까 끌 때 발에 걸리네요. 근데 이럴 때는 살살 페달링해서 <laughs> 건너가면은 아무도 뭐라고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어디 있는데? 어, 여기다. 여기 되게 좋은 오토바이만 오는 거 아닌가? 여기가 목인가?
이거 좀 뭐예요? 이거 뭐 어떡하라는 거예요?
아, 머리, 얼굴 화장 같은 거 이제 내피에 묻을까봐 이걸 이렇게 쓰라고 하신 것 같아요.
예.
아, 이렇게 맞네. 거꾸로 썼었네. 아, 뭐 반도체 만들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우리 괜찮을까?
약간 멋있는데요?
이상하지 않아요? 네, 한번 써봐도 될까요? 요거 혹시 어떻게 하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저 처음 써보는데요.
아, 턱끈, 턱끈 잡으시고.
요거만.
네, 그죠.
아, 네.
넓히실 수 있겠죠. 네, 그 다음에 써보세요. 넓혀서.
넓혀서 여, 여긴가요?
네, 힘, 힘 주셔서.
오, 태어나는 것 같아. 원래 이렇게 꽉 잡는 게 맞나요?
원래 꽉 잡는 게 맞죠.
어, 그래요?
오토바이는.
엄청 큰데? 앞이 안 보여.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옆에는 안 남는데 한번 여쭤봐야겠어요.
뭐 여쭤보세요.
네. <laughs> 혹시 이렇게 쓰는 거 맞나요?
네. 네, 이제 머리가 아프지 않는 선에서 좀 타이트하게 쓰시는 게, 바이크는 이제 속력도 있고 그 다음에 좀 부상의 위험도가 더 높기 때문에 되게 타이트하게 쓰셔야 돼요, 헬멧을.
아, 네. 아, 타이트하게.
근데 이제 머리가 안 아프셔야 돼요. 뼈를 눌리는 느낌을 받아서 고통스러우시면은 하나 올리셔야 되는 거예요.
어, 여, 여기 옆에가 좀 눌리는데요?
보통 여기가 타이트해가지고 불편감을 어, 많이 호소하시는데 여기는 볼패드에 스펀지 늘어나요.
네. 네.
그래서 얼굴에 맞게.
아, 아, 호소할 정도는 괜찮다 이거죠?
네네.
네. <laughs>
머리가 아픈 정도면은 아예 쓰고 있으지도 못하고 머리에 맞게 쓰시면은 원래 그런 느낌이 딱 맞습니다.
아,
여기를 딱 잘 잡아주세요. 느낌 받으시죠? 확 벌어지는 거.
어, 이렇게 벌려도 돼요?
뒤로. 네. 원래 이렇게 하셔야 돼요.
아, 엄청 세게 벌리셨어요, 이렇게. <laughs>
오픈 페이스는 이렇게 완전 다 벌린 다음에 약간 뒤에서 앞으로 가져오신다는 느낌이에요.
네. 어, 그래요? 아, 뒤에서 앞으로.
이게 맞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들어갈 때 싹 들어가는.
뭐, 이게 훨씬 편한데? 나 머리가 이렇게 컸었나? 네.
내가 이거를 쓰고 한 두세 시간 정도 쓸 수 있을까를 좀 상상을 해보시고 안 되실 것 같으면 올리시는 게 나아요.
아, 두세 시간.
고객님 일단 느끼시는 게 있으신 거예요.
아, 그래요?
약간 중간 정도 되나 봅니다, 제 머리가.
쫙 벌려서 뒤로.
어, 이렇게
이렇게. 예. 요즘 뭐 인기 정말 좋아요.
가성비가 아주 끝내주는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좋죠.
이거 얼마인데요, 이거?
이게 십만 원 초반대니까.
예, 예.
오.
네.
되게 생긴 것도 고급스러운데 십만 원대입니다. 십만 원대.
이걸로 사실 거예요?
네, 저 요거로 결정했습니다.
음.
A 사이즈.
이런 모습은 처음이신 것 같아요. 자전거 전문가신데, 이게 뭐,
아, 항상 좀 새로운 거를 이렇게 보면은 아주 재밌습니다.
예.
<laughs>
오토바이를 어릴 때 안 타셨어요?
전혀 처음이에요, 사실. <laughs> 자전거만 주구장창 탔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그 회색깔은 택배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아, 네. 현재는 재고가 없고요.
네네.
아, 아쉽게도 오늘은 바로 쓰고 갈 수는 없겠는데요. 또 광진교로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알, 알겠습니다. 이번에 뭘 사실라고 그러시나요?
아, 장갑 보고 있습니다.
장갑, 장갑.
네.
이러다가 진짜 오토바이를 하나 사실 것 같은 업종을 오토바이로 바꾸시는 거 아니에요?
와, 와, 이건 뭐 카본, 카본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일단 자전거 용품에 기본적으로 뭐 한 세네 배는 되네요.
네.
얼마예요? 구만 원.
구만 천 원?
음.
와, 좋은데요? 여름용인가? 일단 마감 오 분 전이기 때문에 <laughs> 네, 빨리 고르, 고르겠습니다.
예. 빨리 고르십시오. 예.
네. 장갑이랑 네, 헬멧을 네, 구매하겠습니다.
예. 네.